주님이 사랑하시고 주님을 사랑하는 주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넘치는 월요일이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욥기서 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아프리카의 눈물이라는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을 보신 적이 있습니까? 언젠가 거기에 나온 한 가족은 기르던 가축 사십 마리를 짧은 기간 동안에 모두 잃었습니다. 그 이유는 길어진 가뭄 때문이었습니다. 물이 부족해서 가축들이 죽어갔고 그나마 살아있는 짐승들도 삼 일 정도 목숨을 부지할 수 있을 정도의 최소한의 양식을 사기 위해 한 마리씩 헐값에 팔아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화면을 통해 보기에도 뜨거운 태양과 마른 땅, 그리고 척박하고 거친 유목민의 삶은 생명과 다름없는 가축을 하나씩 잃어가면서 가슴 아파하는 유목민 가족들의 모습은 시청자인 저의 가슴까지도 먹먹하게 했습니다. 여러분, 현대를 살아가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인생을 사는 동안에 절망적인 순간을 여러 번 겪습니다. 내야 하는 월세는 계속 밀려 보증금은 까여가고 올망졸망한 자녀는 배고파 울고 가장은 마땅한 일자리가 없어서 집에서 있던 성도가 있었습니다. 그 성도는 일을 할 수 있는 대로 투잡까지 하면서 가족을 위해 노력했지만 형편은 나아질 기미가 안 보였습니다. 그러자 언제부터인가 아침 저녁 시간이 날 때마다 교회에 들러 울며 불며 기도를 하는데도 응답이 되어지지 않으니 목회자에게 물었습니다. 욕심을 부리면서 기도하는 것도 아니고 필요한 것만큼 부족한 것만큼 채워달라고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왜 응답이 없으시냐고.
여러분, 오늘 본문의 욥도 우리와 같은 절망의 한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욥은 우리처럼 좌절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올바랐다는 삶을 부정하고 자신을 포함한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에 의해 돌아가고 있음을 온전히 인정하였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논리나 생각이 그리고 자신의 노력이나 판단은 아무것도 아닌 것을 온몸으로 체험하고 깨달았던 것입니다. 내 노력으로 더 이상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음을 깨달았을 때, 내 노력으로는 한 발짝도 움직일 수 없는 상황이라고 느꼈을 때, 우리 인간은 마치 캄캄한 터널 한가운데 있는 것처럼 절망을 합니다. 한 발 앞에 무엇이 있는지 알 수도 없고 어디가 끝인지 몰라 느껴지는 두려움과 막막함이 다가옵니다. 그때는 오직 하나님만이 내 손을 놓지 말아주세요 라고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조금씩 하다 보면 그래도 끝이 보일 것이라는 그 소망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고난에도 유익이 있습니다. 사람들 중에 자신의 무능함을 깨닫게 되고 이런 상황이 되면 우리의 입에서 비로소 나는 무능한 사람입니다 라는 고백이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고난이 우리에게 왔을 때 내가 고난받는 이유는 모를지라도 고난을 통해 얻어야 할 교훈을 얻지 못하는 어리석음은 범치 않기를 바랍니다. 도리어 그 교훈을 마음에 새겨 고난이 우리를 성장시키고 성숙시키는 유익을 얻는 성도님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샬롬.